어,
어제 쉬고 뭐 했어요?
쉬고? 좋은 거 했어.
어?
아?
많이 했어요?
뭘 많이 해. 넌 좋은 거 뭐 하는데, 쉴 때?
좋은 거. 저요? 좋은 거 안 하는데요, 저는?
응? 너가 생각하는 좋은 게 뭔데 많이 했냐고 물어봐.
아, 네? 형이 좋은 거 했다면서요.
어?
형이 한 거 뭔데요?
좋은 거 했지. 어,
음, 혼자?
뭘.
좋은 거.
좋은 거?
네.
좋은 걸 어떻게 혼자 해? 같이 해야지.
와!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뭔데, 넌 좋은 거?
이 형 이제 오늘 뮤탈리스컨 보세요, 여러분들. 이 형까지 가면 안 돼. 이 형 이제 다, 다 죽는다, 뮤탈.
어? 뭔 소리야.
뮤탈이 이제
스크린 보고 조지고 왔어. 자, 일단은, 다섯 시.
저글링이 다리에 힘 풀려가지고 다 죽어.
스크린 야구 하는데, 다리 힘이 왜 풀려? 이 새끼, 약골이네, 하체?
야, 아니.
어?
<laughs> 아, 오래 하다 보면 또 다리 풀리죠. 스크린 야구 빡센데.
자, 일단은, 뭉개 카드가 저격을 해버렸어요.
음, 무조건 쇼부죠.
<laughs>
<laughs> 무조건 쇼부. 과연 어떤 쇼부 칠지가 궁금하다.
그렇죠.
네. 아, 이건 팀을 위해서 희-, 희생했다, 진짜로.
아, 잠, 잠시만요.
재혁이 형이. 근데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프로리그 때는, 프로리그 때도 이런 거 있었는데, 그때는 빡, 빡, 빡쳐요, 여러분들. 나간 사람이. 왜냐하면 이 사람은 패가 느는 거니까. 근데 지금은 스폰빵이어서 괜찮죠? 오백 개만 먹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몰라, 혹시 이길 수 있어. 재혁이 형 쇼부가 근데 되게 빡세요, 여러분들. 최적화 잘 돼 있어가지고 초반에 되게 빡셉니다.
음,
잠시만요, 저도.
이영호는 안 빡세죠? 음, 어? 안 점프를 한다고? 아니, 윤종아. 어, 상관이 없어라.
오늘 주말이라 그런가? 다들 뭐 술 마시러 나갔나? 불토라고?
아, 삼 회 했네. 크흠.
아니 근데 재영님이 좀 착각하신 것 같은데?
왜요?
아니 십이 안 맞아가고 안 째고 풀 하시던데? 왜 그런 거야?
이 형 원래 자기만의 개념 있어요.
어? 맞아?
음? 네.
왜 열한 시 오 분 안 움직여?
아, 왜 이렇게 까요? 우리 재혁이 형.
아니 왜 그런 거냐 묻는 거잖아.
<laughs>
얘는 모든 걸 부정적으로 생각하네.
왜 이렇게 까요? <laughs> 아니, 움직이겠다 좀 해주면.
야, 이 양아치 새끼야, 니가 농기하자며.
<laughs>
이 새끼,
아니, 열한 시 오버로는 디스 안 해요.
니가 더 쓰레기야, 이 새끼야.
아니, 왜 제가 더 쓰레기예요? 아까 애들이 맞춰서 좋아해놓고 다 같이.
<laughs> 아, 맞아?
<laughs> 형도 좋았잖아요.
난 토스 걸려서 좋아한 거지. 뭔.
<laughs> 어, 맞아. 정우 형이 테란 만났으면 졌지. 오, 나이스. SC 빨리 잡았다.
이러면, 어?
나이스. 괜찮은데?
상황은 지금, 어, 뭐야, 팔링 뭐야?
뭐가 뭘 했는데 괜찮아 지금? 뭐야? 저 괜찮은 거 없, 없어 보이는데?
팔링 뭐야?
아, 이 형은 이때 맨날 팔링 치던데?
와, 근데 영호 왜 이렇게 안전빵해? 투배로 각하네?
상대가 상대잖아요.
어? 이 새끼 진짜 갈비지네?
<laughs> 상대. 아니, 왜요? 아, 근데 이러면 다 들켰다.
재영님도 운영 잘해.
잘해요?
<laughs> 어, 뭐야, 씨.
아니.
아, 계절애기님 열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 어, 뭐야, 저거 안 들어가? 저 아래다 치면?
예.
맞아?
뭐야?
예. 원래 안 들어요, 저거.
야!
아, 구라치지 마.
야, 사마린밖에 없어! 육링 대 사마린.
오케이!
누가 이겨 이거?
싸대기!
어?
어때, 어때?
어, 이, 어, 이겼다!
야, 이거 이 링, 이, 이 마리 따고.
이겼는데? 생마린, 영호 이거 에바 아니야? 생마린 요거 칠 마리?
어, 에반데, 이거? 진짜로?
오, 에바지.
근데 이거 얼마나 무시하는 거야, 이거?
성공 완성되고.
영호야.
이렇게 한 대, 한 대 더.
아니, 쉣?
아, 근데 이거 이겨야 돼. 이 싸움 이겨야 돼.
어, 이겼는데, 이거?
영호야.
아.
아!
아, 근데 재영님 뭐야, 뭐해?
아니.
아니, 생마린이나 도망 못 가, 뭐야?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오케이. 먹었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거 먼저 먹고.
박선수?
오케이!
어?
어, 박선수?
오케이!
어, 박선수? 어, 이거 쇼부 나온다, 밀리쇼부.
어, 이겼는데?
아, 근데 쇼부
박선수
아,
치면 안 돼, 이거.
나온다.
이겼다!
야, 이거 뮤탈로 이겨야 돼.
이겼다, 이거야! 어?
이 뮤탈로 이겨야 돼.
<laughs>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근데 앞마당 들어오면 육, 육, 드론이냐?
어, 가난해가지고.
하나, 너무 가난한데?
육기냐고?
어.
육기, 왜 육기냐고?
예.
이거 뮤탈로 이겨야 되는데, 뮤탈에 영호가 안 끝날 텐데.
아니, 이거 마린 다 먹어서 괜찮은데.
아.
아, 링, 저거, 아니, 링이 왜 위로 올라가서 괴롭히지, 앞마당.
아니, 근데 박선수, 어.
링 뭐해?
아, 그런 거 몰라요, 박선수 원래. 한 방에 뚫어버립니다. 보세요.
야, 안 뚫리는데, 이거.
한 방, 한 방. 아, 근데 휘둘렸어야 되는데.
어, 앞마당 가스 조절. 앞마당 가스 조절.
야, 이거. 야, 이거 운영 가야 돼. 이거 끝내려고 하면 이거 저거가 다시 역전 당하는 시나리오인데.
아, 근데 영호도 되게 가난하긴 한데, 마린 잡혀가지고, 어, 인구도 막혔나?
아, 보세요.
아니네. 잘 돌아가. 돈이 없네.
막혔다, 막혔다.
어, 이거 마당을, 마당을 털기보다 이거 barrack 장악해야 될 것 같은데, 이기려면?
아, 이거 안 된다.
그쵸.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드론 째야 된다.
아,
히든, 히든 올리고.
안 돼요.
아, 박선수 디키 없어요.
그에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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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에겐 디키가 없습니다.
어?
드론, 드론 생산할 때 마우스로 생산한다는 말이 있던데.
디, 디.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드론을 싫어합니다.
<laughs> 어, 드론 나왔어. 어, 째는데?
아? 뭔데, 이거?
왜요? 어머니김?
아, 아까 링으로 앞마당 휘둘렀으면은 테란이 터렛도 늦게 박히고 정신 없었을 텐데, 이 저글링을 너무
음. 어, 그래도 이거 지금 공일업 안 돼 있는데?
그 녀석들이야. 가만히 있으면 못, 못 먹어.
아! 아!
움직, 움직여줘야 돼. 원투데이 보나, 이씨.
박선수.
어, 응응이 어서와라.
아니, 공일업 안 돼 있잖아요.
야, 졌어. 야, 팀플 잘하자.
응, 어서오고. 어, 그래, 오, 오랜만이네.
<laughs> 네?
이거 못 이기는 상황이잖아, 지금.
랜만이네, 랜만.
팩 완성인데.
어, 아니, 왜 이렇게, 근데 왜 이렇게 됐어요?
와, 이거는, 이러, 이렇게 될 게 아니었는데, 근데?
마린 다, 다 죽였는데.
이게 적어도 가난했어.
맞아요?
sunken 두 개 받고 링 많이 찍어가지고 가난한 상태라서 이게.
음,
아, 근데 sunken 한 개만 박아도 되는데 두 개는 사실 영호라서 좀 쫄려서 박은 것 같은데.
그니까. 아니 팔 마리만 봤잖아. 오버로 봤는데 이거 투, 투 sunken
그러, 그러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투성은 좀 에바긴 했어.
박은 거는 실수지.
링 더 찍을 거면.
어. 그 링으로 봤잖아.
런 찍었으면은 모르는데.
그지?
졌다. 너무 안정권이다, 이제 테란이.
음.
근데 뭐, 약간 원래 우리 시나리오가 원래 이거긴 했는데, 그래도 살짝 아쉽네. 시나리오를 벗어난 상황이 나올 수 있었는데.
<laughs> 어, 근데 너무 시나리오대로 간다?
음, 아, 내가 원래 반전을 좋아, 반전 영화를 좋아해서, 약간 반전을 좀 나오나 싶었는데, 반전이 없었어요.
<laughs> 그래도 우리 나머지 다 그거니까. 상성이니까.
음, 갱킹.
팀플 두 번만 잡으면 돼 우리.
어, 맞아요.
어.
오케이!
오. 맞아. 솔직히 저거는 토스한테 좀 지기 힘드니까.
그지?
풀 두 번에, 두 번 하면은.
아, 뭔 소리야. 토스, 토스가 묵형한테 지기 힘들지.
어!
아? 뮤랄? 아, 이건 저거가 이긴 걸로 쳐줘야 돼. 마린 다 잡았는데.
네?
어!
어?
어? 어!
라이카?
어! 아!
이거 진짜 에스씨비로만 막는다.
어?
아! 지지!
<laughs> 뭐야, 열한 시 넣고 뭐야?
<laughs> 디디. 아, 잘했다, 잘했다.
아니 근데 이거 약간 진짜 설레었다.
아, 잘했다.
아까 앞마당에서.
어, 진짜.
아까, 아까 너무 설렜다. 마린 먹고.
어. 그니까 딱
좋았는데.
링이 너무 빨리 잡혔나? 테란 본진에서. 투메딕 때 분명히 링 살아있었던 것 같은데 투메딕 나왔을 때 테란 본, 테란 본진에서
링?
음, 맞아요. 근데 좀 계속 괴롭혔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링으로.
이거 계속 돌리면서 뮤탈 찍고 했으면은 뭔가 상황 괜찮았을 것 같아. 지지.
와, 여기서 씨제이?
아, 여기서?
여기서 씨제이?
<laughs>
아하. 아니, 너는 팀원이 털리고 있는데 이게 밥이 넘어가냐?
<laughs> 아, 형도 먹었잖아요, 아까.
어? 나는 털리기 전에 먹은 거고, 넌 털렸는데 넘어가?
아하, 이따가 잘 먹어, 잘 넘어가는데요?
<laughs> 어, 인정.
아니, 이따 이기려면은 체력 보충해야죠.
꿀맛이지. 오케이. 그건, 그건 인정. 봐준다.
음.
야, 이거 뚫겠다. 뚫을 포스다. 일, 일, 아, 일, 영업이네.
아, 이거 장 뚫겠다.
와, 이영호식 그 녀석들 뚫기.
팀플이 관건인데.
어, 뭔가,
어차피 사 대 사라서.
어! 아니, 개싸움, 개싸움. 그 테란 적게 나온 팀이 무조건 좋아. 사 대 사는.
응, 맞아, 맞아. 토스, 토스나도 엄청 좋던데, 사 대 사.
테란이 개 쓰레기야, 그냥. 어.
음.